사실은 그 처음에 내가 유튜브를 했을 때는 철학적인 이야기라든지 시사적인 이야기가 그 일타 강사들이나 EBS에서 pinpoint를 탁 집어가지고 학생들에게 좀 편안하고도 수능에서 나오는 진짜 이야기들을 좀 팍팍 전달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걸 잘 안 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어떤 시사적인 거라든지 철학적인 거라든지 음모론적인 거라든지 그런 내용 기반으로 먼저 수업을 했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내 생각에 대해서 좀 굉장히 거부감을 가질 수도 있겠다 싶은 것들은 이제 음모론적으로도 내가 들리죠. 그죠? 음모론이라고 얘기하면 좀 편하게 들을 수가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식으로 이제 읽으면 잘 안 읽혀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직 여러분들이 20살이 안 되는 상황에서 아직 애잖아요. 그러니까 애라고 내가 지금 폄하하는 게 아니고 그 아름다운 세상을 봐야 되는 상황에서 힘의 향연이라든지 뭐 현실주의라든지, 그러니까 자본주의만큼이나 이게 힘의 어떤 파워 대 파워로 가는 그 현실주의 이런 거, 고전적 현실주의라든지 신현실주의자든지 이런 것들이 수능 문장이나 뭐 사관학교 이런 데서는 아예 그런 게 나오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데 있어서 전문적인 건 얘기가 아니라 이제 표면적이라도 좀 그 아이디어를 갖고 있으면 이해가 쉬운 건데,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음모론이나 이런 걸로 간다면 상당히 이제 해석하기 쉽죠. 왜 그런가 하면 내가 이제 전 세계적인 아니면 또 한 나라를 이제 운영하는 그런 그 뭐랄까 운영자가 되어보지 않는 상황에서의 있던 이야기들을 보면 이게 굉장히 뭔 말인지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다른 시각으로 보는 이야기를 내가 음모론이라고 얘기한 거고. 자, 아무튼 최근에 다시 이제 모든 걸 좀 내려놓고 이제 찍기도 해야죠. 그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문장 자체를 외국인들도 못 읽는 이야기, 그 이제 내용도 많은데 그 얘기를 음모론이나 철학적인 이야기나 그걸 암만 얘기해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찍어 내려갈 수 있는 또 내공이 같이 겸비하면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 문제는 이렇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31번부터 해서 오늘 나는 이제 찍기 위주로 먼저 한번 31번부터 해서 32, 33, 34번을 먼저 한번 쭉 이야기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이제 좀 더 다른 시각적인 이야기를 또 말씀드려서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읽어 내려가는 그런 형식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 싶어요. 자, 31번 같은 경우는 빈칸이 밑에 있죠.
야, 이 밑에 있으니까 그러면 밑에 있기 때문에 밑에를 읽으면 안 되지 않느냐가 아니라 일단 읽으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읽어주세요. 그리고 쌤 이거 빨간색 칠한 이유가 뭔가 하면 요거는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야기할 얘기를 내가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빨갛게 칠했어요. 이 빨갛게 칠한 이 that을 which로 고쳐볼게요. 그리고 이 문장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러니까 children now learn from a picture book 해서 그 picture book으로부터 배우는데 단어나 일러스트레이션 이런 그림 같은 것들이 서로 상호작용 보완을 하면서 서로 서로를 갖다 이렇게 향상시켜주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which가 되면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어떻게 해요? In the book이니까 in which, in the picture book이니까 in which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which를 in which나 where로 고치고 싶잖아요. 그 that 해놓고 이 문장을 밑줄을 끄면 이 문장이 이제 문법적으로 틀렸습니까? 맞습니까? 맞죠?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which로 고치면 조금 더 이제 눈에 보이죠. 근데 이제 that, 그 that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which로 고치면 안 되죠. 이거는 that 하는 이유가 learn that이거든요. 그리고 learn that from a picture book이 뒤로 가도 되죠. 이렇게. 원래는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이런 이야기가 이제 뒤에 마이너가 되는 것보다는 이걸 좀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reading이라는 것은 not simply에서 빈칸에서 is not이라는 표현을 갖다가 반드시 까먹으면 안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simply 이게 아니래. 그러면 1, 2, 3, 4, 5번인데 그 다음에 even in the easiest text니까 가장 쉬운 텍스트 이제 문자 상황에서도 what a sentence says니까 이게 뭐예요? sentence가 말하는 것이, 그러니까 문장이 말하는 것이 종종 not what it means에서 이게 그 문장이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 답 나오지 않나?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이거 제일 마지막을 읽어서 이 문장하고 요 문장 맞추기가 상당히 뭐다? 구조기 좀 불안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전번에도 말씀드렸듯이 large vocabulary와 high level sentence를 처음에 나오면서 이거 어려운 문장을 읽다 보면 이렇게 읽어가면 위에 문장의 무게감 때문에 실제로 정답은 아래에 있는데 이 내용이 제대로 잘 먹혀들지 않는다. 그래서 주제문도 제일 마지막을 읽는 데 비해서 그 reading도 제일 마지막을 읽으라. 그리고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하고 하면 좀 더 잘 맞는데 내 혼자만 안 맞는다. 그 이유는 뭐예요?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보세요. 여러분이 홀로 하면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이 보는 시각은 이 시각이죠. Reading은 not simply 뭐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읽으면서 이게 안 보이는 거죠. Not, not이 안 보이는데 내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읽으라라고 not, not이 보이도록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나 따라 자꾸 하면서 내공이 좀 필요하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그 시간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laughs> 원래 본래의 어떤 그 내공하고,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끄는 이거하고 좀 그래도 이제 뭐랄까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게 같은 결로 보거든요. 자, 그러면 그 sentence가 의미하는 것이 아니래요. 그럼 sentence가 의미하는 것은 여기서는 뭘까요? 의미라는 표현. 그 단어가 의미하는, 그러니까 텍스트가 단어죠. 그러니까 sentence는 단어죠. 그래. 그러면 바로 이제 2번이 보이잖아. 2번이 쌤 안 보여요 하는 친구도 있긴 해. 왜 그런가 하면, 아니 sentence가 의미하는 바는 어떤 knowledge acquisition, 이거 뭐야? 습득이라기보다도 imaginative, 그러니까 상상의 어떤 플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주관적인 해석이라든지 이미지 매핑이라는 것이 전혀 안 와닿죠. 그러면 내공이 여러분들이 있다 그러면 it은 sentence고 sentence는 텍스트고 텍스트는 단어거든요. 그렇잖아. 그리고 그 단어가 의미하다는 것은 인식하는 거죠. 그럼 recognition밖에 없다고요. 의미하는 것은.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본다면 답이 2번밖에 될 수 없는데, 그래, 조금 더 확장하다 보면 주관적인 interpretation에서 해석까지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좀 더 문장을 읽어봐야 되는데 이 문장만 봤을 때는 확실히 답이 2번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이런 거가, 그러니까 단답 형식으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자꾸 저랑 같이 하다 보면은 굉장한 내공이 또 쌓입니다. 그렇죠? 근데 답 2번 맞고, 그죠? 자, 그러면 보세요. 지난 10년 동안에 집중이라는 것이 뭐뭐에 대한 본성을 foreground. 여러분 백그라운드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foreground는 이제 백그라운드 반대말이겠죠. 그러니까 백그라운드는 한국말이 돼버렸는데 foreground는 전경이라서 이제 앞으로 확 내는 거죠. 그 모든 명사가 동사가 될 수 있으니 foreground는 전면에 내세웠다. 뭐에 대한 특징을, 본질을, 뭐에 대한 두 가지를, 두 가지의 요게 보이나요? 요렇게, 그죠? 이게 문자성이라고 하나 텍스트성이라고 할까요? <laughs> 문자성의 본질을 그리고 상호 연관된 방식의 특징을 앞으로 내세운 거죠. Attention, 집중이. 어디에 주는 집중이, 어떻게 애들이 글을 읽는 거에 대한 학습이죠. 그죠? 학습 방법이죠. 그러니까 글을 읽는 데 대한 학습 방법에 주어진 집중은 두 가지의 어떤 본질과 특성을 전면적으로 내세운 것이다. 어때요?
여기서 이 얘기 읽는 것보다 훨씬 어렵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무게감 때문에 아이고 나중에 읽다 보면 배가 산으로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안단 말이에요. 뭐라고? 이게 문자가 문자 그대로가 아니고 문자가 말하는 게 그 의미하는 게 그 워드, 그러니까 문자의 어떤 recognition 그 자체가 리딩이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문자에 대한 어떤 문자성이라든지 다른 또 다른 어떤 그 문자에 관련된. 자, 근데 이게 보면 그 속에서 리더들이 모든 우리 나이, 그러니까 모든 이게 여기는 애 집중됐지만 사실은 여기에 또 보면 모든 나이에, 그러니까 어린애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의 우리 독자들이 이 텍스트를 의미 있게 만드는 방식이죠. 그 방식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읽는 방식과 내가 읽는 방식이 다르죠. 그죠? 그럼에도 이 얘기를 가지고 읽으면 어 그래, 텍스트성을 갖다 앞면 내서서 리딩하는 것이 이제 어디에 적용시킨다? 엄청난 수의 이런 표상적인 형태의 수많은 어떤 그것으로 적용이 된다는 이 말도 결국에는 다양한 어떤 해석을 할 수 있고 그 문장이 주는 그 자체가 다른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리딩이라는 것이 그냥 하나의 문자 가독성, 예, 문자의 어떤 특징도 되지만은 그 문자성 자체의 어떤 본질도 내 전면에 내세웠지만은 이게 우리가 이제 그 문자가 의미하는 다르고도 좀 더 상호 연관된 어떤 방식으로, 그러니까 같은 문장을 읽는다 하더라도 다 다르게 읽혀줄 수 있는데 이걸 갖다가 지금 뭐로서 그림이나 맵이나 스크린이나 디자인 그래픽이나 photographs 이 모든 것들이 다 뭐로? 텍스트로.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가장 장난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우리 한국말의 띄어쓰기. 아버지 가방에 <laughs> 들어가신다라는 표현에서 그 문자가 의미하는 그 다른 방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실제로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띄어쓰기를 잘못했던 거라든지, 그렇죠? 아니면 콤마를 잘못했다든지 해도 전혀 문제가 달라지겠죠. 그죠? 여러분 이제 map image text를 내가 한번 쳐볼게요. Map image text를 갖다 구글링 한번 해보면 글자가 글자가 아니거든요. 그 러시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썼죠. 그러면 왠지 이제 아메리카 이래 되면 어떻게 보면 text world map으로 이제 딱 됐다면 이게 러시아라든지 아메리카나 캐나다 같은 경우는 좀 더 뭔가 강대국적인, 아니면 내가 이제 이거 말고 그림 글자 같은 거 한번 쳐볼게요. 그림 글자. 이런 걸 쳐도 이제 보면 그렇죠. 더 많은 글자 외에 더 많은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그들에 대한 어떤 내용을 수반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리딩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형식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 그러니까 글자를 글자로 보는 게 아니고, 아, 이 글자에 대한 주는 어떤 여러 가지 의미나 이런 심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엄청난 표상의 형태로 이제 적용되어지는, 그렇죠? 이런 걸 갖다 어릴 때부터 이렇게, 그럼 다양성을 갖다 좀 더 강조하는 그릇도 되겠다, 그자? 그러면 이런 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뭐로 새로운 어떤 프린팅 프로세스 과정에 의해서 이런 혁신뿐만 아니라 디자인 특징들이 이 모든 어떤 이 그 뭐냐, 그러니까 내 말은 디자인 특징들이 또한 이제 지배를 하죠. 우세하고 뭔가 이제 주도한단 말이에요. 어디에서? 이런 어떤 그 시라든지 정보 텍스트라든지 이런 데서도, 그죠? 프린팅 프로세스에 의해서 굉장히 디자인 혁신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강조할 거 강조하고 제목을 어떻게 다느냐, 책의 어떤 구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편의성도 있죠, 그죠? 따라서 리딩이 점점 뭐한다? Complicate of kind of 이제 interpretation, 이게 뭐예요? 해석이 되는 거죠. 원래의 그 리딩이 그 존재하는 것보다는 훨씬 좀 복잡하고 다양한 그 해석이 되어 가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아까 같이 똑같이 왔잖아. 근데 지금 봐봐. 내가 여기서 이걸 갖다가 읽으면서 답을 우리가 미리 선정을 해놓고 읽었으니까 이 이야기가 그렇게 위대하거나 압박감이 없이 읽었는데 그냥 이렇게 막 읽다 보면은 나중에 얘들아, 그러면 답을 한번 찾아볼까? 그러면 <laughs> 이거 생각보다 이게 찍을 가능성이 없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31번은 내가 찍기 먼저 한번 해보고 전체를 읽었는데 32번, 33번, 34번은 지금 시간이 지금 별로 없다. 그자? 그래서 오늘까지.